오늘은 하나님이 주신 귀한 선물의 하루입니다. 오늘 이 날을 주님의 말씀으로 함께 열고자 합니다. 우리가 나눌 경건의 말씀은 출애굽기 십삼 장 십일 절로 이십이 절까지 있는 말씀입니다. 우리가 이렇게 살다 보면은 자녀들이 간혹 가다가 부모에게 질문을 할 때가 있습니다. 왜 이렇게 일을 하십니까? 이것은 무슨 의미입니까? 그리고 또 때로는 부모된 도리로서 자녀들에게 좋은 생각과 좋은 일들을 그렇게 전달하고 싶습니다. 그러면 어떻게 해야 참으로 자녀들이 세워지고 자녀들이 올바로 정말 주님의 은혜 가운데서 성장할 수 있는 그러한 그 권면의 말들은 무엇일까요? 오늘 그런 귀한 지혜의 말씀이 담겨져 있습니다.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민족이 약속의 땅 가나안을, 가나안을 차지했을 때 그들이 거기서 가축을 기르다가 첫 번째 태생이 있으면은 하나님 앞에 바치라고 합니다. 이때 자녀들이 질문을 합니다. 아버지, 이것이 무슨 의미입니까? 왜 이렇게 가축의 첫 태생을 하나님 앞에 드려야 합니까? 할 때 부모는 그들에게 이것은 바로 하나님께서 우리가 다 종으로 살 때에 그 출애굽을, 애굽에서 종의 그 삶을 정리하고 우리에게 이 자유를 주시고 귀한 약속의 땅을 주셨다. 그때 바로가 마음이 완악해서 우리를 놔주지 않았는데 하나님께서 그 마지막 재앙으로 장자들을 쳤다. 가축이라도 첫 번째 태생은 다 죽었다. 그러나 우리를 하나님께서 지켜주셨고, 그래서 그의 의미로 우리가 이 첫 번째 난 이 생명을 하나님 앞에 드리는 것이다. 사람은 드릴 수 없기 때문에 사람을 대신해서 가축의 첫 태생을 하나님 앞에 드린 것이다. 이렇게 하나님의 강한 손이 그들을 다스리고 인도하셨음을 가르쳐 주라고 합니다. 그리고 오늘 있는 말씀을 보면은 십칠 절 이하로 그 모세가 요셉의 유고를 들고 나옵니다. 그 의미는 무엇이냐면 요셉이 그렇게 유언을 했죠. 반드시 하나님이 너희들을 찾아올 것이다. 아무리 이 땅이 좋아도 너희들이 하나님이 인도하여 주셔서 찾아오셔서 여기를 떠나야 될 때가 올 것이다. 그럴 때 나의 유고를 여기서 가지고 나가라 하는 그 유언이 성취되었습니다. 여러분, 우리가 자녀들에게 전달하는 그 말들이 정말 신앙에서 이루어져서 자녀들이 삶 속에서 그것을 확인되어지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.
그리고 이제는 부모와 그 자녀의 세대가 함께 낮에는 하나님께서 구름 기둥으로 밤에는 불 기둥으로 인도하는 것을 경험하게 됩니다. 여러분, 우리가 아무리 힘들고 어렵고 정말 이 역경 속에 지난다 할지라도 우리의 삶을 일일이 간섭하시고 낮에는 구름 기둥으로 밤에는 불 기둥으로 인도하시는 하나님의 강한 손의 역사가 여러분의 가정, 여러분의 일터, 여러분의 삶, 그리고 특별히 여러분의 자녀의 삶에 선명하게 인도함을 받는 그러한 축복이 임하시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. 우리 또 내일 뵙겠습니다.